안녕하세요. 국민차 매매단지 서화모터스 김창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카니발 4세대 가솔린 모델이고요. 그리고 시그니처 등급으로 9인승 모델입니다. 연식은 21년 9월 22년형으로 출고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9,705km. 그리고 옵션 설명드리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썬루프랑 뒷자리 모니터 뺀 나머지 다 들어간 풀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은 4,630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외관이라 이런 거 보면 거의 다 신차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차주분께서 그릴이라든가 이렇게 소소하게 외관 드레스업도 다 해놓은 상태예요. 여기도 빨간 포인트로 다 외관 드레스업 하셨고, 그리고 사이드 발판 이것도 따로 장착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사고는 완전 무사고예요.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렸어요. 당연히 신차급이니까 제가 사고를 따로 설명 안 드렸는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쪽에 보시면 카매트라든가 요 장판도 깔려 있어요. 카매트랑 장판이 모노룸 이제 브랜드로서 카니발 쪽에서 또 인기 많이 있나 보더라고요. 이게 이런 식으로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옵션 이제 들어간 거 설명드리면 컴포트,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팩, 그리고 스타일, 스마트 커넥트 이런 식으로 나열하기도 힘드네요. 그러니까 뭐 LED 뭐 헤드램프든, 그리고 뭐 안쪽에 드라이브와이즈도 그렇고, 지금 뒤에 또 열선이랑 뒷좌석 요 2열도 열선이랑 통풍이 되잖아요. 이것도 다 옵션이고, 여기 보시면 220V도 되고, 여기 walk-in 스위치도 있고, 여기 또 깨알같이 또 충전할 수 있는 이런 단자 또 하나 있고, 자, 뒤쪽으로 보시면 외관도 뭐 크게 제가 흠잡을 데가 없어서 외관도 잘 뭐 안 보여드리긴 하는 건데, 뭐 타이어, 휠 타이어 다 상태 괜찮고, 타이어도 뭐 이제 9,000km 탄 타이어를 뭐 보지도 않았습니다. 달아봤자 뭐 얼마나 달았겠어요. 이런데 뭐 살짝 살짝 뭐 아무래도 주행하다가 좀 맞은 흔적들이 있겠죠. 이런 건 재도색하는 건 좀 아까워요. 원칠이 가장 좋습니다. 원칠이 가장 좋아서 재도색하면 나중에 뭐 잘못 도색한다고 하면 또 칠이 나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떼네요. 그러니까 원칠이 가장 좋아서 웬만해서 뭐 파이거나 뭐 이런 거 아닌 이상은 그냥 놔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긁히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지워질 것 같아요. 이것도 특별하게 제 눈에 보이는 거는 뭐 없네요. 눈에 보이는 것들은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트렁크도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이거 dual TV 이렇게 듀얼로 TV 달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장판 이런 식으로 깔려 있고, 또 가장 인기 있는 조합이네요. 흰색과 브라운 시트 가장 인기 있는 조합이고, 자, 트렁크도 당연히 전동 트렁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스타일 옵션이기 때문에 다 이런 식으로 다 옵션이에요. 이런 것도 다 옵션입니다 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굉장히 좋죠. 흰색과 블랙 조합이 카니발 이번엔 진짜 잘 나왔어요. 카니발이 정말 잘 나와서 이런 식으로 블랙 흰색 포인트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한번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진짜 아무리 봐도 카니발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 이번에 시동 걸어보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여기도 조명 보이십니까? 은은하게 이제 이런 식으로 또 포인트 이렇게 조명 들어가 있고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진짜 고급스럽고 메모리 시트 있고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고 문 열고 닫고도 안에서 할 수 있고 리모컨도 할 수 있고 차선 이탈이라든가 다 있고, 이제 드라이브 아이즈라는 대표적인 이제 스마트 크루즈 달려 있고, 이제 핸들 조향도 가능한 옵션이 있고, 비닐까지도 아직 그대로 있네요, 조금씩.
오늘 날씨는 맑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자, 그리고 모니터 내비도 굉장히 이제 10.25, 11점인가? 아무튼 굉장히 큰 모델로 들어가 있고, 요즘 하이패스는 여기에 이제 안 달려 있고 요즘 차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꽂게 돼 있어요. 빌트인 캠이랑 같이 달려 있거든요. 하이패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카드 이쪽에 넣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명까지 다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열선 핸들, 뭐 이제 주차 이제 소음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 주차하실 때 삐삐 소리 날 때 그런 거, 그리고 around view까지 장착된 모델이고, 통풍 열선 다 가능하고, 전자 파킹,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모드 할 때마다 또 계기판 변경됩니다. 이런 식으로 에코, 스포츠, 스마트, 뭐 노멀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당연히 후방 카메라, 아까 around view 보여드렸죠? Around view, 뭐 모니터 다 되는 모델이고, 참고로 가솔린 모델 다 아시다시피 카니발은 6기통입니다. 6기통이기 때문에 엔진도 굉장히 정숙하고 뭐 당연히 파워도 좋고 이렇기 때문에 충분하게 굉장히 좋은 차라고 제가 볼 수 있습니다. 디젤보다 저는 가솔린 파라 저 같은 경우에는 6기통 가솔린 굉장히 좋아합니다. 현대기아는 또 6기통을 잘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닫을 수 있고, 이렇게 또 충전할 수 있는 포트들도 다 달려 있고, 당연히 이제 풀 오토 공조기 가지고 있고, 정말 잘 만들었어요. 전 세대 진짜 카니발 보고 이걸 보면 그냥 다른 차예요. 완전히 카니발이라고 안 하면 뭐 솔직히 안에서는 뭐 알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실내도 그렇고 굉장히 이번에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뭐 제가 특별하게 설명드릴 것도 없네요. 주행거리 9,706km. 아마 깜빡이 넣으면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또 뒤쪽이 디지털로 또 바로 볼 수 있고, 오른쪽 깜빡이 켜면 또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이게 어떻게 애아빠 차입니까? 아주 고급 세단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저는 최고, 이렇게 아이 이제 저 가정용 패밀리 이제 카로서는 거의 최고봉이지 않나. 카니발 요 이번 세대로부터는 이게 진짜 최고의 차인 것 같습니다. 뭐 진짜 결혼하시고 애 있고 하면 이만한 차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3000cc고 6기통이고 하니까 뭐 출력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부족함도 없을 거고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저도 애 낳고 하면 저도 이 차 굉장히 탐날 것 같네요. 근데 아직까지도 뭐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차는 제가 다음에 더 능력 좋아질 때, 그리고 아이까지 있게 되면 좀 구매를 생각해 봐야겠네요. 뭐 영상은 뭐 제가 특별하게 이제 더 설명드릴 게 없네요. 워낙 뭐 다 설명드려서, 그리고 뭐 다 또 카니발 하면 다 아실 거 아니에요. 다들 또 옵션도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고, 뭐 썬루프라든가 뒷좌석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뭐 사실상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뭐 썬루프 이런 것도 있으면 좋긴 해도 없어도 뭐 크게 지장 없지 않나. 듀얼 이게 뭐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굳이 뭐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뭐 편의 장치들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 차라리 이런 옵션들이 더 좋다고 보네요. 자, 오늘 설명은 여기서 다 드렸고, 뭐 거리가 멀거나 이러셔도 저희가 탁송 거래도 다 하기 때문에 그런 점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에 드시면 일단 연락 주시면 최대한 조건 맞춰서 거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소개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